우리나라 최초의 사제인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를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충남 당진시와 대전교구는 성 김대건 신부 탄생 이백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일 년 김 신부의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 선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협조를 받아 프랑스와 베트남, 필리핀의 지지 선언을 확보하고 유네스코 본부에 세계기념인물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유네스코는 해당 인물의 생애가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와 얼마나 부합한지를 살펴 세계 기념인물을 선정합니다. 당진시는 김대건 신부가 천연두로 죽어가는 아이들을 위해 퇴치 처방을 요청하고 백성들의 빈곤 퇴치에 힘쓴 점, 그리고 평등사상과 인류애가 유네스코 이념과 부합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한국 지리에 익숙하지 않은 선교사들을 위해 조선 전도를 제작한 점도 업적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의 세계 기념인물 선정 여부는 다음 달 유네스코 집행이사회에서 상정이 검토된 뒤 십일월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유네스코 총회에서 결정됩니다.